오늘은 에스라 말씀 중에서 이 에스라라는 인물에 초점을 맞추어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시대적 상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에스라 전체를 놓고 보면 1장부터 6장까지는 1차로 귀환한 백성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첫 번째로 1차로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1장부터 6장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돌아와서 성전을 새롭게 건축하는 이야기가 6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7장부터 이어지는 내용은 2차 귀환에 대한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에스라를 중심으로 한 2차 포로 귀환의 이야기가 오늘 7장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6장과 7장은 성경으로는 한 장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 시간적으로 보면은 60년에서 80년 이상 시간적 차이가 납니다. 스룹바벨의 귀환을 기준으로 하면 80년이 차이가 나고, 성전 6장에 나오는 성전 봉헌식을 기준으로 하면 약 60년 정도가 이 2차 포로 귀환과의 시간적 차이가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스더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이 에스더서 사건이 언제 기록되었냐면 1차 포로 귀환과 2차 포로 귀환 이 사이에 일어난 사건이 그 바사 제후에 일어난 사건이 에스더 사건입니다. 이 에스더 일어난 사건이 일어난 당시에 이 바사 왕은 아하수에로라는 왕이었는데, 이 아하수에로의 아들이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그 아닥사스다 왕 때에 2차 포로 귀환이, 에스라를 중심으로 한 2차 포로 귀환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 이야기를 자세히 기록한 것이 7장 1절부터 내용입니다. 오늘 10절까지 읽었는데 이 10절까지 내용을 먼저 간단하게 요약하면 1절부터 5절까지는 이 학사 에스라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족보를 중심으로 해서 에스라가 어떤 사람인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에 보면 아론의 16대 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 에스라라는 뜻은 여호와께서 도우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는 율법에 능통한 학자였고 아닥사스다 왕의 총애를 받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7절 8절의 말씀은 아닥사스다 왕이 재위 7년째 되는 해에 이 에스라가 많은 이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에 보면 4개월이 걸렸다. 4개월이 걸린 그런 대장정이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무사히 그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음을 기록하고 있고, 10절 말씀은 이 에스라의 결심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가 왜 유다로 돌아오기를 원했는지, 그리고 돌아와서 무엇을 하기를 원했는지에 대해서 10절에서는 이 에스라의 귀한 목적, 그의 사역, 그의 결심에 대한 말씀을 한 절에서 간략하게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생각하시고 본문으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에스라가 2차 포로 귀환의 지도자로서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차 귀환자들과는 짧게는 60년, 길게는 80년 정도가 시간적 차이가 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차 귀환했던 사람들이 거의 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일종의 일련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이었죠. 새로운 세대가 등장하면서 이 유다 공동체, 귀환 공동체에는 새로운 전기가 필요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에스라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에스라 이 한 사람의 족보를 16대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족보를 이렇게 길게 언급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중요한 인물이다, 그런 의미를 가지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라가 2차 귀환 지도자로서 이 2차로 돌아온 백성들에게 그리고 그 공동체에 얼마나 중요한 인물이었는지를 이 족보 얘기를 통해서 먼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인물 에스라, 그 2차 귀환의 지도자 그 에스라가 많은 일들을 했지만 그 모든 사역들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에스라의 열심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돌아온 그 에스라가 돌아오기 전부터 돌아오는 과정에 이어서 돌아온 이후까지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열심으로 사역했던, 열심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이 바로 에스라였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에스라 열심, 그가 어떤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는지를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함께 주시는 말씀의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이 에스라 열심을 7장부터 쭉 읽어나며 살펴보면 첫 번째 열심은 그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 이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세우는 일에 열심을 다한 인물이었습니다. 신앙의 정체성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죠. 이 유다 백성들이 비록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 포로된 바벨론 땅에서, 그 페르시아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 일에 힘쓴 인물이 바로 에스라였던 것이죠. 학사 에스라, 그리고 고국 땅으로 돌아온 백성들 모두 할 것 없이 포로된 땅에서 돌아온 모든 백성들은 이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 이 신앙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바사 제국에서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서 또 페르시아 제국으로 이어지는 그런 이방 땅에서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미 수십 년이 지나고 에스라라는 인물의 입장에서 보면 100년 이상 백수십 년 이상이 지난 상황이기 때문에 이미 삶의 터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아니었겠습니까? 그 안락한 삶의 터전을 버리고 모든 것이 부족하고 황폐되어 있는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들이 결단하고 돌아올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분명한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스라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스스로 기억하고 그리고 포로된 유다 백성들이 그것을 함께 기억하도록 하는 일에 열심을 내었던 인물이 바로 에스라였습니다. 포로민의 후손으로서 많은 시련을 겪었지만 자신이 누구인지를 잃지 않는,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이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 이것이 에스라 스스로에게도 필요했고 또 함께 포로된 유다 백성들에게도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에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였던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하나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분명한 정체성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맥락에서 기록한 성경이 바로 역대기, 역대상, 역대하 말씀입니다. 일반적으로 역대기, 역대상하는 에스라가 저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에스라가 역대기 말씀을 기록했을까요? 포로된 유다 백성들에게 우리가 비록 포로가 되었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멈추지 않는다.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 포로된 유다 백성들에게 다윗 왕조로 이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그 과정을 기억하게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심어주기 위한 목적으로 기록된 말씀이 역대기 상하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에스라는 이 하나님 백성으로의 정체성을 심어주는 일에 열심을 다한 인물이었습니다. 오늘 이 첫 번째 교훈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할, 우리 신앙에 적용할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러한 신앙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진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러한 신앙의 정체성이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확고하게 충만하게 세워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무엇입니까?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죠. 그것 신앙 아닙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 분명한 기억을 가지는 것이 신앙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은 존재가 나요. 또한 하나님의 자녀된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영적인 상태를 점검하면서 정체성을 아름답게 든든하게 세워가는 것이 신앙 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나는 무엇 때문에 사는가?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일은 무엇인가를 늘 질문하면서 나의 삶에, 나의 믿음의 자리를 살펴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에스라의 족보 이야기도 마찬가지죠. 오늘 7장을 시작하면서 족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에스라는 믿음의 뿌리가 깊다는 것이죠. 16대까지 한 사람의 족보를 언급하는 것은 에스라는 믿음의 뿌리가 깊은 사람이요, 그 믿음의 뿌리가 깊은 가문의 후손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뿌리가 깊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대로 대대로 신앙의 정체성, 하나님 앞에서의 분명한 자기인식을 대대로 이어져 갔다는 말씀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첫 번째 교훈 앞에서 우리 모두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의 참 제자임을 날마다 기억하셔서 믿음의 족보를 세우시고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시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기억하는 그 신앙의 길, 믿음의 길을 늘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에스라의 열심을 묵상하다 보면 에스라는 기도에 열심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에 힘쓴 사람이 에스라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지만 말씀을 읽어나가다 보면은 우리 에스라의 기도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에스라의 기도 제목 한 가지, 에스라가 기도에 힘쓸 때에 그의 기도 제목은 이것이었습니다. 어느 환경에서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것이 에스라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에스라는 기도했습니다. 나 하나님, 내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유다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에스라의 하나의 기도 제목이었고 그 기도에 열심이었던 사람이 에스라였습니다. 에스라가 유다 백성들의 귀한 문제로 이 아닥사스다 왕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때에 그 아닥사스다 왕을 만날 때에 에스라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이방 왕으로부터 영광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이 이방 왕을 통하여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것, 이것이 그 아닥사스다 왕을 만날 때에 에스라의 마음에 있었던 그런 간절한 소원이었던 것이죠. 그 이유 때문에 에스라는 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4개월이나 걸리는 대장정이기 때문에 이 왕의 호위 군사들이 좀 보호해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든든할 수 있죠. 안전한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라는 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바사 왕에게 호위대를 요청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머나먼 길에 자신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보병과 마병을 그 이방 왕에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요구하지 않았을까요? 이 아닥사스다 왕이 얼마든지 지원해 주겠다고 합니다. 에스라를 존중해 주고 귀하게 여겼기 때문에 이방 왕이 먼저 지원해 주겠다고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에스라는 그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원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여행길에 함께하는 모든 소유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할 때에 누가 영광 받으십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죠. 아닥사스다 왕이 마병과 보병으로 유다 백성들 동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들의 백성, 이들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을 보면서 이방 왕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이 거룩한 뜻을 가진 사람이 에스라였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 응답을 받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은 것, 이것이 에스라가 원했던 아주 중요한 한 가지의 소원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라 8장 말씀, 8장 21절부터 23절 말씀에 보면 에스라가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아닥사스다 왕의 요청을 거부하고서 하나님 백성을 이끌고 유다 땅으로 돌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던 것이죠. 그럴 때 23절, 8장 23절 말씀에 보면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 어려움 없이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에스라는 기도에 열심인 사람이었습니다. 에스라 7장 12절 말씀에 보면 아닥사스다 왕은 모든 왕의 왕이라, 이렇게 표현이 나옵니다. 모든 왕의 왕이 아닥사스다 왕이라. 그런데 에스라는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모든 왕이라고 불림받는 그 왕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했던 것이죠. 얼마나 귀한 기도 내용입니까? 오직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소원하면서 에스라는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에스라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기도의 사람이었고 그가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에 열심을 내야 할까요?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무엇에 힘써야겠습니까? 에스라처럼 기도하는 일에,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는 그 간절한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일에 열심을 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에스라와 같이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속에서, 그리고 그 일을 하는 이유와 그 일을 하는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모든 일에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하면서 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생활, 또 우리의 열심인 신앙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는 그런 복된 믿음의 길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에스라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에스라가 열심을 내었던 또 하나의 모습은 말씀을 연구하는 일에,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열심이었던 인물이 에스라였습니다. 자, 지금 1차로 돌아온 그 귀한 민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 앞에 봉헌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렸죠. 자, 영적 토대를, 이 성전 봉헌은 영적 토대를 세웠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영적 토대를 세운 것으로 끝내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영적 성장을 이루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 영적 성장이 가능하냐? 하나님 말씀을 통한 영적 성장이 필요했던 시기에 에스라가 바로 그 일에 힘썼던 것이죠. 부흥과 갱신을 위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것이 성장과 부흥에 필요한 중요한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진정한 회복과 영적 부흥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라는 그것을 주목하고 그 일에 힘썼던 사람이었습니다. 6절 말씀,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보면 에스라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 하나님 말씀을 깊이 공부한 사람이었다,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그 에스라가 10절 말씀에 다시 보시면 어떻게 결심합니까? 무엇을 결심합니까? 10절을 보십시오. 에스라가 여호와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말씀에 충실한 지도자로서 말씀을 꾸준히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자신에게 적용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이스라엘 공동체, 유다 공동체와 나누고 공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백성들을 가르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지금 에스라가 포로된 땅에서 했던 일들, 그리고 귀환하여서 이 귀환한 유다 공동체에서 하였던 일, 동일하게 하나님 말씀 사역이었습니다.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기 위해서 결단하고 그 일에 힘썼던 사람, 열심히 했던 사람이 에스라였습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유도 바로 율법을 연구하고 돌아온 유다 백성들을 가르치기 위한 목적으로 그가 귀환한 그 백성의 지도자가 된 것이죠. 나라를 잃었지만 신앙의 정체성을 잃지 않기 위해서 율법을 기록하고 옮겨 적고 배우고 가르치는 사명에 최선을 다했던 인물이 에스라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을 배움으로 끝나지 않고 그 말씀이 삶에 적용되어서 삶의 변화를 가져오고 그 삶의 변화가 사회 변화로 이어지기를 힘썼던 인물이, 그리고 그것을 위해 노력했던 인물이 바로 에스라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에스라에게는 행동과 삶을 위한 올바른 출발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위대한 일을 성취했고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에스라의 말씀 사역 이야기, 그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바로 에스라 10장 1장부터 10장까지, 그리고 느헤미야서에도 에스라 이야기가 나오는데 느헤미야서 8장부터 12장까지 보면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함께 그 유다 공동체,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공동체를 말씀으로 새롭게 하는 이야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영적 각성 시기에 하나님 말씀으로 그 사명을 감당했던 인물이 바로 에스라였던 것이죠. 오늘 이러한 에스라 열심을 보면서 우리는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영적 부흥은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은 계속적으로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통하여 지속적인 성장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공동체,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감당하는 것이죠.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모든 세대, 앞으로 등장할 세대를 포함해서 모든 세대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떠난 세대는 하나님 앞에 온전할 수가 없는 것이죠.
성경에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붙들을 때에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로 쓰임 받았습니다. 한 사람만 살펴보면 대표적인 인물 다윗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 말씀을 그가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 말씀을 통하여 그가 얼마나 큰 축복을 경험했는지 시편 말씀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 19편 말씀을 통하여서 이 다윗의 말씀을 사모하는 열심과 말씀을 통한 그의 복된 삶을 시편 19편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다양하게 표현합니다. 하나님 말씀, 율법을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증거, 여호와의 교훈, 여호와의 계명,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 여호와의 법, 이렇게 다양한 표현으로 하나님 말씀을 표현하면서 그 말씀이 자신에게 어떻게 작용하고 역사했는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편 19편 10절 말씀에 보면 순금보다 사모할 것이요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자신에게 깊이 적용되었고 마음에 새겨졌는지를 고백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말씀으로 경고를 받고 말씀을 따라 살았더니 하나님이 큰 상을 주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디에 힘써야 할까요? 무엇에 열심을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아는 일에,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일에 열심을 낼 때에 우리의 삶이 진정 복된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사용하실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말씀을 깨닫고 실천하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소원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을 어떻게 사용하실지에 대한 기대가 있고 하나님이 내 삶을 영광스럽게 사용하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소원을 가진 사람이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면 말씀을 붙드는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붙들 때에 그 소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든 마음 속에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기대감 그 이전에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내 마음에 날마다 새겨가는 그 거룩한 신앙의 작업들을 선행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럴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믿음의 삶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에스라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정체성을 새롭게 하고 기도에 열심을 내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세우는 일에 열심을 내었더니 우리 하나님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열심을 가진 에스라에 대해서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셨는지에 대한 말씀이 오늘 계속해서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본문 7장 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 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7장 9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7장부터 계속 읽어 나가시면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손의 도우심, 그런 표현이 계속 반복됩니다. 오늘 6장, 7장 6절, 9절에도 그런 말씀이 나오지만 7장 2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여호와의 손, 그리고 8장 18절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 8장 22절 하나님의 손, 8장 31절 하나님의 손이 도우사, 계속해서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도우심, 그런 표현이 에스라 사역의 전반에 걸쳐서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었더니 하나님께서도 더 큰 열심으로 에스라를 붙들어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이 에스라의 삶 위에 머물러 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에스라의 삶 가운데 함께 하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축복을 기대하십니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어떤 복을 기대하십니까? 오늘 이 말씀보다 더 큰 복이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손이 내 인생 가운데 머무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돕는 인생, 그 돕는 인생이 되는 것보다 더 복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에스라가 바로 그런 하나님의 복을 누렸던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작은 열심을 내었더니 하나님은 더 큰 역사심과 열심으로 에스라의 삶을 붙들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 없는 삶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 도움이 없이는 가정도 사업도 우리 교회도 공동체도 이 나라와 민족도 절대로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선한 손은 하나님 백성과 함께 하시는 손입니다. 오늘 에스라의 삶을 7장부터 읽어가시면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역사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 4개월의 여정 가운데 군데군데 숨겨있던 적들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셨습니다. 모든 장애물들을 제거하고 평탄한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열심을 낼 때에 하나님의 손은 지금도 분주하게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를 위하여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심을 내고 바로 그런 열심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열심으로 역사해 주시는 것이지요. 오늘 시간 우리 모두 에스라의 열심을 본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손이 이끄시는 그 복된 믿음의 축복을 누리면서 날마다 승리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